아, 에바지, 에바지. 멈춰. 아, 사이버 블링 멈춰. 어? 멈췄다. 사이버 블링 멈췄다. 찐따의 반란. 찐따가 레이저 드론을 가지고 나온 거임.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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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찐따의 반란. 아. 그래, 오늘은 이지하지 말고 딴 거 하자. 어?
장비 착용 중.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템 돈 먹으려면?
마법이 날 부른다.
아, 블츠 삼성을 보고 싶은데 일단은 이렇게 갈게요. AD 쪽이라 주문력 고르고 싶진 않았고 그냥 공속 고르고 가자. 워윅 보면 될 듯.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그림자를 걷어내겠어요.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케일은 팔게요. 깔끔하게 이겨주고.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아, 근데 구원이 좀 더 매력적이다. 썬파보다는. 일단 구원까지 넣어주고 1코드를 잡으면서 갈 건데, 레넥톤이 이성이 붙으면은 그때 럭스랑 바꿔주도록 할게요.
평화를 내놓아.
아니 봐봐, 이게 구원 들어가니까 힐하면서 버티는 게 말이 안 돼. 당연히 이제 웬만하면 블리츠크랭크 원탱 조합을 구성을 할 건데 4에이스를 봐도 되겠다. 야스오 집으면서 3골드 필요하니까 그냥 여기서 럭스 팔고 갈게요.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한 33원까지는 일단 돌려볼게요. 최대한 많이 먹어두는 게 나으니까.
장비 필요하죠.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더 돌려도 될 것 같은데
마법이 날 부른다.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어떻게 안 될까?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안 되네. 이거 왜 안 되냐? 한 장인데. 아쉽다. 카밀은 잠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애쉬 삼성으로 가자. 워윅보단. 워윅은 그냥 레이저단 셔틀로 쓸게요. 카밀 사면 되고, 살 수 있으면 사고.
추방자 좋다. 나이스. 깔끔하게 떨어졌고요.
마법이 날 부른다.
추방자는 진짜 좋다. 공속 넣어주고 애쉬 한 장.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애쉬 한 장은 뭐 돈 넣으면서 알아서 나오겠지. 여기가 동적 방어인데 이 친구는 reroll 선택을 안 했어요. 그냥 템포 따라가면서 적당히 맞추겠다는 거겠지. 이 집은 저랑 좀 결이 겹치는데 33원에서 reroll을 멈췄나봐. 안 돌릴 거면은 아예 돌리지 말고. 이게 맞아. 아, 써니치고 나갔네, 분노 이 집에. 나이스. 이거 레네 풀렸다. 당연히 연승 이어가 주고요.
회의 끝이.
아, 얘도 진짜 말려가지고 애쉬 이성 2개밖에 못 먹었네. 그러니까 5레벨 slow reroll 할 것 같은데 저희 한 30원 모을 때 확 쳐서 그러면 애쉬 미리 먹죠, 한 장. 얘가 reroll 돌리기 전에. 얘 50원 되고 나서 돌릴 거잖아. 킵하면서. 아씨, 까비. 썬파? 저거 먹었으면은 라위에다가 그냥 공짜였는데. 그래서 좀 돌려야겠는데. 한 번만 더, 마지막. 까비. 이걸로 썬파로 끝내고 블츠. 나이스 20원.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잘 나와주기는 하는데 계속.
풋내기들은 꺼져. 장비 차량 중.
근데 솔직히 이거는 붙여도 손해 같은데요. 왜냐면 우린 연승 중이니까 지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마음이 급해져서 reroll 버튼을 눌렀는데 결과는 일단 나쁘지는 않아. 붙었으면 일단 나쁘진 않은 거긴 해.
옷 벗는다. 옷 벗는다.
와, 50 뚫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라위가 있어야 돼. 50 나중에 잘 뚫으려면. 라위 나왔고요. 썬파는 아니고 모렐인데, 모렐은 좀 그렇다. 모렐 야스오를 해도 되긴 하거든. 해도 되기는 한데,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썬파에다가 이온으로 빼볼게요. 치간 필요한가 혹시 지금? 아, 치간 필요하기는 하네. 썬파 이온. 썬파 이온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친구는 그냥 맞으면서 그랩 가서 뒤집어 엎겠다는 마인드 같네. 내가 이게 아쉬워 지금. 세게 때릴 수가 없어. 레벨을 좀 버러지같이 올려가지고. 근데 전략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저거. 그냥 쌍곡선으로 그랩 보고 있는 거죠. 어? 찬선파? 가능. 불가능. 아, 에바지 이거는. 찬철갑. 찬철갑을 주고 모렐로로 빼죠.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얘한테 모렐 줄게. 일단은. 나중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유, 구렙 도착했나 보다. 근데 구렙 도착한 거 치고는 뭐 아닌가? 저 정도면은 reroll 잘 먹은 건가? 4-2에 연승 땡기겠네, 쟤 이제. 아, 이 친구는 막증강으로 돈증강을 먹고 이제 와서 애쉬 삼성을 찍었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죠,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조심하라고.
친구야, 이제 와서 돈 증강 먹고 삼성 찍어봤자 아무런 의미 없어, 진짜. 우세 쓰는 거 아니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불치 하나를 위해서 칸 3개를 손해봐야 되는데. 그럴 바에는 그냥 레이저랑 뭐 싸움꾼 같은 거. 워윅 2자방은 넣어줘도 되겠다. 4자방은 필요 없어. 그래서 카밀 그냥 팔게요. 특등사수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불치 그냥 미쳤다 이거. 아니, 성능 말이 안 되는데? 찬철갑까지 들어가니까 그냥 안 죽는데 얘가? 모데카이저 템 생각할게요.
일단 8렙까지 가야 돼. 그치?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다이아 맞냐? 그래도 다이아인데 아무리 롤체가 그 티어 대비 실력 떨어지는 애들이 많다 하더라도 왜 이렇게 못하냐 진짜로. 나 어디까지 내려온 거야? 응? 아니 서풍 피해야 되는데 이걸로 피해지나 서풍? 되냐? 아 나이스. 불츠 서풍 뜨면은 이게 타겟팅들이 다 제각각이 돼버리니까 방어력 손해본단 말이야. 컷.
내가 좀 거칠어.
한 번만 더. 아, 피바라기로 빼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조금만 더 돌려서 그렇지, 워윅 찾고, 그리고 사미라나 아니면은
내가 길을 놔라.
시비르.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나중에 모데한테 줄 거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줄게요. 르블랑 만날 수도 있으니까 피하고. 아무 의미 없었고. 르블랑 삼성 찍은 친구가 있어서 걔가 해커거든요. 잘 피해줘야 돼요. 생존템이 없어 그래. 이제 4레이저단이라서 블츠도 레이저를 쏜단 말이야. 가만히 서 있어도 이제 딜을 넣을 수 있다, 우리 블리츠는. 와, 이걸 줘? 도 똑같은데? 그냥 아이템 차이인가?
가볍도록 무겁군.
이게 뒷라인에다가 얘네는 쉴드를 받아야 되지만 얘네는 뭐 안 받아도 되잖아요. 사실 블츠만 쉴드 받으면 되긴 해. 아니다, 얘네 둘까지는 받아야겠다, 쉴드. 나이스, 안 만났고. 와, 여기 진짜 극한의 value deck. 어? 저거는 우리 방어력으로 버티는 거라. 야, 씨. 야, 저거는 에반데? 아니, 이 타이밍에 레오나가 이성은 너무하잖아요. 에바마. 아, 모데 이성 찍었네. 여기는 귀물수 많으면은 우리 이득이죠? 레오나한테만 안 죽으면. 레오나를 언제 잡냐, 근데. Airborne 한 번 좋고, Airborne 좋고. 야, 레오나 언제 죽일 수 있는데, 우리. 레오나 언제 죽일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야, 지금 람머스 때릴 때가 아니야. 아! <laughs> 저는 이거 무조건 지크죠? 모렐로는 필요가 없어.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나와줄까?
이건 내 차지야.
3이라도 찾아야 되고요.
여기 내 밥이 있네.
아, 오코가 참 잘 나와주긴 하는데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다소 아쉽네.
포효 소리.
이거 할 수 있니? 상대는 내 블리츠를 안 때릴 것 같은데. 아, 때리겠다 이러면. 애쉬보다 블츠가 먼저 타겟팅 당하면 돼. 딱 그것만. 그것만 해주면 돼. 블츠야, 맞는 게 네 미션이야. 아, 파이크는 좀. 아, 그래, 블츠 지금 레이저단으로 딜 야무지게 박는 중? 근데 딜 4등이고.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에바. 아,
이게 네 마지막 숨결이 될 거다.
그래서 쇼부 봐야 되는데. 까비. 지크는 못 받았는데 어쩔 수 없어. 이러면 다수의 적이 블리츠크랭크를 때려주면서, 그건 아니네요. 다수의 적은 아니지만 어쨌든 레오나만 피하면 돼.
아, 에바지, 에바지. 멈춰. 아, 사이버 블링 멈춰. 어? 멈췄다. 사이버 블링 멈췄다. 찐따의 반란. 찐따가 레이저 드론을 가지고 나온 거임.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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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찐따의 반란. 아, 진짜 제발. 이건 너무하지. 이거는 아니지. 그냥 눈 딱 감고 나와주세요, 모데카이저님. 아, 했어. 진짜 찐따의 반란 간다. 오케이. 제대로 된 걸로 가겠습니다. 보여줄게. 진짜 찐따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지? 애쉬는 그냥, 애쉬는 이제 들러리일 뿐이고, 진짜 메인은 바로 우리 블리츠크랭크다. 아군이 죽을수록 강해지는 이 블리츠크랭크의 저 드론 딜을 보세요, 지금. 응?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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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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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익. 좆구려, 좆구려. 오케이, 일단 우르곳은 피했어. 그리고 불츠도 나름 잘 피했고, 레오나. 얘는 이겨야 돼. 내가 3등은 못하겠다, 친구야. 미안하다. 내가 미안한데, 이 알량한 자존심이 내가 이 3등은 못하겠다. 아무리 조찐따여도. 불치야, 너도 그렇지. 저거 레오나만 죽이면 되거든요. 이러면은 불치 못 잡잖아. 너 임자 만났다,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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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뿅! 오케이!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자, 그리고 깔끔하게, 에코 삼성이니까, 예, 포기하겠습니다. 저거 잡으려면은 최소 레오나 이성은 있어야죠. 좋았다.